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입니다. 자, 우리 함께 찬양하십니다.
세상 모든 풍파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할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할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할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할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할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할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할리라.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레위기 이십삼 장 십오 절로 이십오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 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처소에서 십분의 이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는 또 이 떡과 함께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어린 수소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제와 그 전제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숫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며 일 년 된 어린 숫양 두 마리를 화목제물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첫 이삭의 떡과 함께 그 두 마리 어린 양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서 요제로 삼을 것이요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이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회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밤모퉁이까지 그것을 쓰러진 것을 빼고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그 첫 달은 달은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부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함께요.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아멘.
자, 오늘은 그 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절기 두 개를 말씀, 두 가지 절기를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칠칠절, 맥추절로도 불리우는 칠칠절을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에 나팔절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칠칠절에는 밀수확의 기쁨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는 절기고요. 나팔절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기억해 주시기를 원하면서 나팔을 불었던 절기, 이것이 이제 나팔절입니다. 먼저 칠칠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 시작하는 십오 절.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에 수일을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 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십오 절에 안식일 이튿날 요제로 너희가 곡식단 가져온 날, 그걸 먼저 말씀하잖아요. 요 날부터 세어서 오십 일째 되는 날에 드리는 절기가 칠칠제다, 그 말씀이죠. 자, 그럼 여기에 먼저 십오 절에서 안식일 이튿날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 어제 보았죠. 우리가 어제 우리는 보았어요. 이게 초실절이죠. 초실절. 근데 초실절인데 이게 십오 절에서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왔다, 그렇게 말씀했죠. 요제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좀 생소한 단어입니다. 이 요제를 좀 설명을 드리면, 요제는 어, 제사를 드리는 방법, 방법 중 하나입니다. 네 가지가 있었거든요. 첫 번째는 화제, 태워서 드리는 거죠. 불화자, 태워서 드리고, 두 번째가 이제 거제라 그래서 들것자, 이렇게 듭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어서 드리는 제사 방법이고, 그 다음에 오늘 여기 이제 요제, 흔들요자입니다. 흔드는데 앞뒤로 흔들기도 하고 위아래로 흔들기도 했어요. 그 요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전제가 있죠. 바울이 내가 전제와 같이 부음이 되고 디모데서 말씀했죠. 이 전제, 전제는 붓는 거예요. 그러니까 붓고 태우고 그 다음에 위로 들고 앞뒤로 또 위아래로 흔드는 이 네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오늘 요제입니다. 그러니까 초실절에 곡식단 한 단을 가지고 위아래로 흔들기도 하고 앞뒤로 흔들기도 했다는, 그렇게 드렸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십육 절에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 일을 계수하여 소제를 드리는 게 이게 이제 칠칠제단 말이거든요. 자, 구약 성경에서 구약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지, 이제 유월절 지나고 출애굽하지 않습니까? 출애굽해서 오십 일째 되는 날, 오늘 오십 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일곱 주일이니까 칠칠에 사십구, 그 다음 날이니까 합해서 오십 일 되면 오십 일. 근데 오십 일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착한 것이 어디 있는가 하면은 시내산입니다. 십구 장 일 절에 나와 있어요. 출애굽기. 오십 일째 도착한 곳이 시내산입니다. 그러니까 그날은 뭐를 받는 날이죠? 하나님의 율법을 받는 날, 율법을. 거기서 율법을 받았지 않습니까? 시내산에서. 그리고 이것을 이제 곡식의 의미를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칠칠절이 되는, 맥추절 되는 거죠. 맥추절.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초실절은 이제 곡식 추수가 있을 것을 예상하고 먼저 첫 것을 드리는 거죠. 그 오십 일 지나고 난 뒤에 뭐가 있다는, 본격적인 추수가 있다는 거죠. 그때 밀을 추수해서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밀이나 보리를 드렸기 때문에 맥, 보리 맥자, 추수할 추자, 맥추절이라고 칠칠절 그렇게 부르는 거죠. 자, 신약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 부활절이 사월 십칠일이었습니다. 올해 부활절이. 그리고 부활절 지나고 일곱째, 일곱 주를 지나고 사십구 일째 그 다음 날 유월 오일이 성령 강림절이었어요. 이게 구약과 신약이 정확하게 맞아 들어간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구약은 신약의 그림자로 보여주는 거예요. 신약은 뭐죠? 구약의 실체로 이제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사월 십칠일 부활절이고, 그리고 유월 오일 날 성령 강림절이었어요. 부활절 지나고 오십 일째 성령 강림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때는 신약으로 말씀드리면 성령이 강림하신 날이에요. 그리고 교회가 탄생한 날입니다. 그러니까 이날은 어마어마한 날이 아닐 수가 없는 거죠.
초실절에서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할 첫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이제 본격적인 부활이 있을 것이다. 추수가 있을 것이다. 첫 추수. 이제 곡식이 이제 추수를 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가 오늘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칠칠절, 구약으로 맥추절, 그 다음에 시내산 도착해서 말씀을 받는 날, 신령을 말씀드리면 성령 강림주일, 그리고 교회가 탄생한 날, 이런 아주 많은 의미가 이 한 절기 속에 들어 있다는 거죠. 근데요, 이 칠칠절, 여기서 칠칠절이죠. 칠칠절을, 맥추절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절기입니다. 우리도 맥추 감사 주일, 이것은 이제 한국 교회가 정한 거거든요. 뭐 우리가 칠월 첫 주에 들지 않습니까? 이건 한국 교회가 정한 그냥 그 절기고, 원래는 이제 성령 강림절 그때 해야 되는 건데, 원래 이제 그 한국에 칠월 일일 날 지키, 지키자 그래서 이제 한국 교회 칠월 일일 날 지키는 겁니다. 근데 이때에 첫 열매를 하나님께서 거두어서 제사를 드리게 하신 것은 그 속에 어떤 의미가 들어있습니까? 앞으로 본격적인 추수가 있을 것이다. 하나님 약속이 그 속에 들어있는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는 믿음이 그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오십 일 이후에는 본격적인 추수가 있을 것이다. 이제 오십 일 지났습니다. 지나고 난 뒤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좋은 날씨 주시고 모든 환경을 주셔가지고 한재도 있지 않게 하시고 그렇게 하셔서 맥추 추수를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뭘 감사하는 겁니까? 아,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마음속에 그런 믿음을 주셨는데 그 믿음을 보존하고 유지하게 하시는 분이시로구나. 그러면서 감사로 영광 돌리는 절기가 맥추절, 그리고 칠칠절, 오순절, 성령 강림절이란 그런 의미죠. 자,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중요한 것이 하나 있어요. 우리에게 추수가 남아있어요. 어떤 날이죠? 예수님 재림하셔서 마지막 추수한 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마지막 추수의 그날이 남았는데, 마지막 추수, 추수를 하고서 이제 어, 그 믿지 않는 자들은 영원한 불 속에 태우신다 그랬어요. 우리는 천국 곳간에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그때 추수가 있습니다. 그 추수, 마지막 추수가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그날이 있을 때까지 우리는 뭡니까? 어떤 마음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첫 번째 초실절과 그리고 맥추절 중간에 맥추절 되었을 때 그들이 어떤 마음을 가졌다고 했죠? 아, 하나님 약속 지키시는구나. 언약의 하나님이시로구나. 우리 마음속에 그 믿음의 소망을 불어넣어 주셨는데 그것을 보존하시고 이루어 나가시고 성취하시는 분이시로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그날이 올 때까지, 마지막 추수의 오늘날까지, 우리가 그날 될 때까지 우리 마음속에 뭘 유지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추수를 주실 하나님, 절기 속에서 지키신 그 하나님께서 이제 마지막 추수 또한 지키실 것이라는 기대감, 그것을 가지고 오늘 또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언약의 지키심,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헛되지 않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 또 바라보면서 하루하루 그날을 기다리는 삶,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과업이라는 거죠. 그 첫 번째 말씀. 근데 여기 보시면은 몇 절을 보시는가 하면은 이십이 절을 보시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십이 절 한번 보세요. 너희 땅의 곡물을 벨 때 밭 모퉁이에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자, 이것은요, 오늘 지금 칠 절도 같이 가는 그런 맥락의 이 말씀이에요. 우리가 먼저 이십 절 보면은 좀 이렇게 갑자기 절기 말씀하다가 그냥 밭에 추수 그러니까 좀 동떨어진 말씀처럼 보이죠. 이 같은 맥락 속에서 이게 이루어지는 말씀이에요. 이 칠 절 안에 들어가 있는 말씀이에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이때는 감사절기입니다. 하나님 지켜주심을 감사. 맥주를 지을 때 우리 감사를 드리지 않습니까? 맥주 감사를 드리, 칠칠절 드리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생각하고 뭐 축제를 하고 감사하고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디가 있는지 아세요? 가난한 자들에게 가 있어요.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거예요. 가난하여, 너무 가난하여 소제조차도 드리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을 위한 배려를 해야 된다. 그 내용이 이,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배려하라는 겁니까? 이십이 절, 곡식을 벨 때에 밭 모퉁이가 다 베지 마라. 좀 남겨두라. 그 말이죠. 떨어진 것 줍지 마라. 가난한 자를 배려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는 감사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바칠 그 곡식을 가지고 그들이 이제 하나님께 감사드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곡식을 거둘 때 다 거두지 마라. 모퉁이 남겨둬라. 떨어진 거 줍지 마라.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동시에 뭐가 있어야 되는 겁니까? 이웃을 향한 넉넉한 사랑. 우리는 맥추 감사주일을 드릴 때 하나님 육 개월 동안 베푸신 은혜 감사합니다. 여기만 집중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죠? 그것도 감사하고 동시에 이웃을 향한 사랑의 배려가 있어야 되는 절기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야 온전한 제사가 되고 온전한 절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교회가 이웃을 향한 자선이 일회성에 그치지 아니하고 가난한 자들을 지속적으로 지켜줄 수 있는 어떤 사회적 안전망, 우리가 고민해야 될 그런 내용입니다. 이것이 칠칠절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니까 이십삼 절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이십사 절 이스라엘 자손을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니 이는 나팔을 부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나팔절을 얘기하는 거죠. 칠월 일일 그랬죠. 그 달 뭡니까? 일곱째 달 이십사 절 일곱째 달 곧 그 달 첫날, 그러니까 칠월 일일입니다. 그 수대양의 나팔을 가지고 만든 이 나팔을 어, 굉장히 길게 붑니다. 오랜 시간 동안 이 숨이 멈출 때까지 이렇게 이 불거든요. 그리고 칠월 일일 날 붑니다. 그리고 칠월 십일일이 되면은 이제 내일 보게 될 속죄일, 대속죄일 나옵니다. 그리고 칠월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그때 초막절을 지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절기 시작은 어디라고요? 유, 유월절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절기 연결되는데 어제 말씀드렸죠. 모든 너희들의 삶은 유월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 그것을 중심으로 모든 삶을 재편해야 되고 그대로 살아야 된다. 그것을 보인다. 그 과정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은 이 나팔절이에요. 어제 우리가 달력 봤잖아요. 유대인 달력 봤죠. 칠월 일일 됩니다. 그러면은 이때 나팔을 불잖아요. 나팔 불면은 나팔 소리를 그럼 들을 거 아니에요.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도 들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는 뭐냐면은 하, 새해를 또 주셨구나. 새날을 주셨구나. 우리에게 유월절을 주셨지. 이제 우리가 유월절 중심 모든 삶을 재편하라 그랬지. 이제 그 새해 첫날 첫 발을 디딘 날이 오늘이지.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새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 삶 속에서 뭐예요? 이것이 구약의 그림자를 주었다는 것은 구현돼야 된다는 거죠. 이게 실제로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실제로. 그러면서 이제 칠월 십일 날 대속죄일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때부터 또 막 회개를 하는 거예요. 일 년 동안 지은 죄를 그 칠월 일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십 일까지 십 일 동안 계속 회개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 입장에서 뭐냐면은 하나님 그 나팔소리를 듣지 않습니까? 나팔소리를 들을 때에 아, 내가 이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해 줘야 되겠구나. 그런 의미가 그 속에 담겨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요, 나팔을 불어야 돼요. 어떤 나팔을 불어야 됩니까? 구원의 나팔을 불어야 돼요. 구원의 나팔. 이 구원의 비밀을 알지 못한 자들에게 구원의 나팔을 우리가 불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모든 어려움을 기억해 달라고. 지금 홍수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 어젯밤에도 비가 많이 왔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슬퍼하고 있겠습니까? 지하방에 갑자기 물이 들어와 가족들 다 그냥 세상을 떠나버리고 너무너무 안타깝잖아요. 그 집이 무너져가지고 그 속에 있는 또 그 한 분이 또 돌아가시고, 그게 뭐 이게 완전히 넋을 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 앞에 도움의 나팔을 불어야 된다는 거죠. 예. 그것을 오늘 뭡니까? 이 나팔절 그리고 칠칠칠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메시지라는 거죠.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그 간구의 음성이 하나님을 향해서 나팔 소리로 올려지는 구원의 나팔이 되어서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구원을 받고 그 하나님의 그 하나님을 깨우시는 그런 이 귀한 새벽이 꼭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시간 기도합니다. 첫 번째 기도하실 때 주님, 칠칠절과 나팔절의 의미를 우리가 올바로 깨닫고 감사하되 이웃과 함께 감사하고, 그리고 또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웃들을 향하여 나팔을 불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첫 번째로 기도하시고, 두 번째, 지금 또 많은 분들이 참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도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만 예상치 못한 폭우로 인해서 절망하고 낙심하고 있는 우리 백성들을 주님 긍휼히 달라고, 이 장마가 이제 속히 끝날 수 있는 은혜 달라고 다 같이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우리를 부르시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 전능하신 하나님, 칠칠절의 의미를 올바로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날이었습니다. 육 개월 동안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는 절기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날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두 개를 아버지 하나님의 동시에 드린 말미암아 신약교회 구약교회가 하나가 되어지고 하나님 아버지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가 되어지는 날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께서 은혜를 더해 주시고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여 간절히 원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더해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 아버지 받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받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여 간절히 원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자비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주님 붙잡아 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시기를 이끌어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여 간절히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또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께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 백성들을 하나님 불쌍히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여 간절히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함께 계시옵시고 우리 주님이 인도하시기를 주시옵소서. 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가족을 잃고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들을 잃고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아버지 울고 있는 통곡하고 있는 이 백성들을 불쌍히 주시옵시고 구원의 나팔을 불게 하시고 도움의 나팔을 불게 도와주시옵시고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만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세우며 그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은혜를 우리 주님 허락해 하시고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원합니다. 오 전능하신 하나님, 두 개의 떡을 올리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이방인과 하나님 아버지의 유대인이 하나입니다. 아버지의 종이나 자인이 하나 아버지 차별이 없습니다. 스구디아인이 아버지 하나입니다. 헬라인이나 유대인 아버지 모든 것이 남자나 여자나 모든 것이 다 하나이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정말 이제는 하나님의 그 모든 아버지 삶을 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시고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이 새벽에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성도님들을 간구하는 모든 음성을 주님 기억하시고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전능하신 주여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도와주시며 하늘 문 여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정말 예수님 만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이사야가 성전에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 그 성전에 가득 찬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자신의 모든 죄성을 깨달으며 아버지의 사성된 말미암아 다시 헌신되었던 것처럼 그 같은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심령 속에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역사의 주시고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오 주님이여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주님의 음성을 듣게 도와주시기를 주님 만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여 함께하시옵시고 인도하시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의 모든 한 분 한 분마다 주님 만나 주시옵시고 이 아침에 아버지 하나님의 새로운 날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새롭게 출발한 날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옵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